자, 우리 PS일렉트로닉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PS일렉트로닉스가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십삼 퍼센트가 넘어가는 자, 이러한 주가의 급등세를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PS일렉트로닉스라는 종목은 제가 분명히 예전에도 여러분들께 이렇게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었던 이런 회사이기도 합니다. 자, 보시면 제가 유월 일일 영상에서 이제 PS일렉트로닉스라는 회사가 자, 이제 스페이스X와 공급 계약을 맺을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요. 자, 이런 건 앞으로 주가가 굉장히 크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회사거든요. 자, 여러분들 유월 일일이면은요, 이때 당시에 주가가 얼마에 위치를 하고 있었느냐라고 봤을 때, 자, 이제 주말이었기 때문에 자, 이때 제가 삼천백칠십오 원에 있을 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말씀드리고 나서 이제 주가가 또 추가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건데, 사실 이제 PS일렉트로닉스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옛날 이름이 뭡니까? 바로 와이팜이라는 회사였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와이팜이 예전에 여러분들 그 테슬라와 이러한 계약을 한번 맺은 적이 있었었는데, 자, 이제 북미 최대 전기차 업체, 당연히 테슬라죠. 북미 최대 전기차 업체와 여러분들 차세대 모델에 자, 에프이엠을 공급하기로 확정을 지었다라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에 나왔었던 이런 이슈가 있었는데, 이게 요번에 테슬라에서 이제는 로보택시를 여러분들 출시를 하겠다라는 이런 얘기가 나와주게 되면서, 아, 이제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부각되고 있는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러면 앞으로 PS일렉트로닉스라는 회사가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PS일렉트로닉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 이제 말씀드리는 동안에 또 이제 주가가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자, 이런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 PS일렉트로닉스라는 종목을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게 이, 이 회사 이제 여러분의 와이팜이라는 회사가 이제 사명을 개, 어, 이렇게 변경을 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이 와이팜이라는 회사, 그러니까 PS일렉트로닉스라는 회사는요, 여러분들 두 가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첫 번째로 통신 장비를 이제 생산하는 이런 회사이기도 하기 때문에, 자, 얼마 전에 여러분들 스페이스X가 뭐라고 했었습니까? 자, 이제 우리나라의 여러분들 그 스페이스X의 그 저궤도 위성통신이죠. 스타링크 이런 통신망을 우리나라에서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우리나라 구, 어 뭐냐 그 국가 부처로부터 승인을 받은 적이 있었다라는 이런 이슈가 한번 나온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 스타링크 관련해서 이런 통신망을 우리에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요, 이거와 관련되는 이런 통신 장비 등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될 것인데, 자, 여러, 아까도 여러분들께 잠깐 보여드렸지만 과거에 와이팜 같은 경우는 벌써 테슬라에다 여러분들 에프이엠을 공급하기로 했었다라고 이런 것들을 확정을 한번 지은 적이 있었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거래를 해본 이런 회사가 굉장히 유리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실제로 지금 우리나라에서 여러분들 스타링크 이제 통신망을 조만간에 사용할 수 있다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거와 관련해서 그럼 당연히 스페이스X라는 회사에서는 자연스럽게 지금 이, 어, 피에스 일렉트로닉스라는 회사와 함께 이제 공급 계약을 맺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 게다가 예전에 여러분들 일월 이십일일에 나왔었던 이런 공급 계약 관련해서 이제는 테슬라에서 완벽하게 이제 로보택시를 이제 출시를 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얼마 전에 여러분들 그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확실하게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은요. 자, 이제 테슬라가 자율주행 로보택시 서비스를 오는 이십이일부터 일반 대중에게 시범 제공할 계획이다라고 이제 확실하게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렇게 뭐 이런 서비스를 제공을 할 것이다 라는 거에 대해서 약간 좀 지지부진하게 약간 뜨뜨미지근하게 얘기를 했었던 이런 회사가 이제는 확실하게 대중에게 시범 제공할 계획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야, 그러면 이거는 이제 확실하게 테슬라의 이 로보택시가 확실하게 상용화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상용화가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와이팜이었던 이 피에스 일렉트로닉스라는 회사의 요 에프이엠 기술이 꾸준하게 이제는 계속해서 사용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근에 요 어, 피에스 일렉트로닉스라는 회사가 굉장히 많은 이런 매진 물량들이 들어, 들어오면서 벌써 이제 오천 원까지 매물대를 완벽하게 소화를 시킨 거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랬을 때 그럼 앞으로 요 피에스 일렉트로닉스의 주가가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자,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이제 시장의 흐름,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제대로 분석을 해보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께서 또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다라고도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 자, 지금 여러분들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요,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딱 돌파가 되면서요. 자, 지금 바닥을 잡아놓은 상황에서 이제는 요 앞에는 전고점까지 돌파라는, 자, 이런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전고점이 돌파가 됐다라는 거는요, 이제 새롭게 아예 추세가 딱 지금 살아나게 되면서 또다시 이제 코스피 삼천, 이제 정말 여기 앞에는 삼천삼백 시대까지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기대감들이 엄청나게 많이 형성이 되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매수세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오게 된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근데 이 매수세가 많이 들어온다라는 건 말, 말 그대로 거래가 많이 이루어진다는 뜻이기 때문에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당연히 시장의 변동성이 커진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을 때는 당연히 시장의 수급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하다 보니까요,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쫓아다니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께서 이제 수익을 제대로 볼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시장을 보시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쫓아다니는 걸 되게 어려워하시는데, 저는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건 제가 실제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보시면 유월 십일일 오늘 날짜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느냐라고 한다면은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요 대성파인텍이라는 종목 여덟 시 사십팔 분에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메시지 보내드려봤는데, 자, 그럼 이 대성파인텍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이런 걸 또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지금 보시다시피 대성파인텍 장 초반에 일 점 팔 퍼센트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그쵸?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인 여러분들 천삼백 원을 터치를 하고 주가가 내려가는 거라서 오늘 저희 또 텔레그램에 계신 분들께서는 또 확실하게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실제 우리 텔레그램 방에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꾸준하게 이런 종목들을 드리면서 계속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보내드리는 요 링크 여러분들 딱 받아가셔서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지를 제가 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박창현이라는 분께서 이렇게 아홉 시 이십구 분에 저에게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자, 제가 이런 분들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이렇게 그룹에 추가 버튼을 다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은 박창현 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알림창 뜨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로 이렇게 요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다 입장을 시켜드리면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이 그 텔레그램 방에 정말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상단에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어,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꼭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요. 정말 확실하게 여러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피에스 일렉트로닉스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피에스 일렉트로닉스라는 회사가 자, 이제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만한 이런 모멘텀이 굉장히 많은 상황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제 그 와중에 지금 딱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을 해버리는 이런 모습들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지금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이 모멘텀 자체가 엄청나게 강한 모멘텀이 나와주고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는데, 자, 사실상 여러분들 이 로보택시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지금 시장의 규모만 하더라도요, 전 세계적으로 여러분들 거의 뭐 수백조 단위의 이런 시장을 지금 아, 가지고 있다라는 전망 보고서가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아직까지 로보택시를 여러분들 제대로 상용화를 시킬 수 있는 단계까지 와 있는 나라는요, 어디에도 없습니다. 물론 뭐 중국에서 몇몇 기업들이 뭐 이런 것들이 뭐 앞으로 개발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테슬라만큼의 이렇게 기술의 진보가 나와주고 있는 어, 이런 회사는 어디에도 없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 시장에서 테슬라가 먼저 요 시장을 확실하게 선점을 할 수 있다라는 뜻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안에 들어가는 여러분들 이 에프이엠을 공급을 하는, 자, 지금 PS일렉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 회사가 여러분들 이렇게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하고 매수 잔량이 거의 뭐 백삼십만 주가 넘어가는 이 정도의 물량이 걸려 있는데요. 자, 지금 이 회사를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이 회사의 유통 주식 수가 대략 거의 한 이천구백팔십오만 주, 그러니까 삼천만 주가량 됩니다. 자, 근데 지금 이 회사의 여러분들 거의 한 사 퍼센트가 조금 넘어가는, 자, 요 정도의 지금 이런 어 뭐냐 그 물량 자체가 지금 매수 잔량으로 넘어 있는 남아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이 매수 잔량이 이제 확실하게 내일도 주가를 더 강하게 끌어올릴 수 있을 만큼의 강력한 매수세가 지금 들어와 있는 상황인 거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는데, 아직까지 여러분들 이 매수 잔량이 지금 유통주식수의 오 퍼센트가 넘어가는 물량이 걸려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내일 주가가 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라고 해도 윗꼬리 달고 빠지는, 자, 이런 주가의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피에스 일렉트로닉스라는 종목이 우선은 이제 내일도 당연히 주가가 추가적으로 올라간다라고는 하지만 지금 요 앞에는 저항대가 굉장히 거세기 때문에 요 저항대 한 번쯤은 이제 부딪히면서 이제 주가가 윗꼬리 달고 빠지는 이런 모습들이 한번은 보여지겠다. 그렇다는 건 이 다음에 나와주는 요 눌림목 타점을 내가 확실하게 노려서 이제 저점을 잡아놓고 매수를 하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이어 나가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 피에스 일렉트로닉스라는 종목을 앞으로 요 저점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나, 이거에 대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요 피에스 일렉트로닉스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보시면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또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피에스 일렉트로닉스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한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지, 자, 그리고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피에스 일렉트로닉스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피에스 일렉트로닉스의 분석 자료 좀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피에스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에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피에스 일렉트로닉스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정말 확실하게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피에스 일렉트로닉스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뭐 여러분들께서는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에 이 시장의 변동성이 되게 커짐에 따라서 지금 시장의 난이도가 되게 높아져 가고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실 건데요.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시장을 어떤 식으로 헤쳐나가야 되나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 자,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어느 정도 상반기가 이제 다 끝나가는 자, 이런 시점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요 하반기에 굉장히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이런 종목들을 지금부터 미리미리 모아 나가야 되는 자, 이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조금 있으면 이제 우리나라 여러분들 유월 삼일 대선도 이제 다 끝나게 되고, 자, 앞으로는 여러분들 정치 테마나 이런 게 아니고 정책과 맞물리는 이런 테마주들의 주가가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아무래도 이제 정책이라는 거는 우리나라의 정책보다는 미국의 정책이 훨씬 더 이제 강하게 시장의 모멘텀을 만들어주다 보니까 바로 이 미국의 모멘텀이 무엇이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이 종목은요, 우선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회사인데 지금 보시면 앞으로 원자력 발전소 요즘 굉장히 움직임 좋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좋아질 거다라는 전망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원자력 발전소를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핵심 부품을 생산하는 이런 기업으로서 자, 이 부품이 지금 특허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로지 이 회사만 이걸 생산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얼마 전에 이런 얘기가 나왔죠. 자, 트럼프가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무슨 행정명령이요? 바로 이런 거죠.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네 배를 증대를 해라 라고 행정명령까지 내렸기 때문에 자, 앞으로 원자력 발전소에 이제 건설이 늘어나게 될 건데 그와 관련해서 지금 이 회사가 여러분들 요 특허 부품을 생산할 수 있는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특허를 인정받았기 때문에 자, 적자에서 이제 흑자로 전환이 성공, 성공이 되는 이런 회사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제 얼마 전에 큰 손이 바닥권에서 매집을 다 끝내놓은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요 트럼프의 행정명령으로 인해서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부터 여러분들 역대급의 실적이 벌써 나올 것이다라는 컨센이 있고요. 앞으로 굉장히 많은 대량 수주가 기대가 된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딱 이거를 실적을 보여드려 보면은 자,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까지 계속해서 수백억 단위의 적자를 내고 있었던 회사였는데 자, 갑자기 이십오 년도에 여러분들 칠십육억으로 적자가 확실하게 해소가 되죠. 엄청나게 줄어들고 이천이십육 년도부터는 어떻게 된다? 순식간에 천억 원의 영업이익으로 jump up이 되는 이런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이제 그 특허 기술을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모든 원자력 발전소에서 이 회사의 여러분들 부품을 지금 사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빠르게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실적도 빠르게 올라오는 회사가 여러분들 정책 관련되는 모멘텀까지 엮이게 된다. 정말 하반기에 여러분들 열 배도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회사 여러분들 지금 딱 살펴보시면요. 자, 이렇게 최근에 여기 한 이천이십사 년도에 굉장히 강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들이 물량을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했고요. 최근에 이렇게 내려가고 있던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되면서 어떻게 된다? 지금 정배열로 여러분들 전환이 되면서 정배열 초입 구간에 있는 종목이다라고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이 종목 이제 빠르게 주가가 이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이 종목이 무엇인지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는 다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가지고 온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빨리 잘 받아가서 지금부터 내가 저점에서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간 다음에 자, 이제 내가 확실하게 앞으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자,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자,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정말 올 한 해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좀 잘 받아가셔서 내가 지금까지 만약에 손실을 많이 냈다면은 요 손실을 한 번에 좀 만회를 할 수 있는 이러한 매매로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